작품을 보는 동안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관람하는 자들에게는 선한 영향을 끼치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리는, 올려드리는 그런 전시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목사님 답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통천 김풍규 목사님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그 육체를 유지하시면서 더 좋은 작품, 정말로 하나님과 통하는 그런 그 내면의 것들을 표출하는 캘리그라피의 그런 좋은 작품들을 남기기를 기대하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부회장님.
김, 김풍규 목사님 어, 두 번째 개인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멋진 작품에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철림,
축하드립니다.
김미영.
아, 목, 아, 김풍 목사님 두 번째 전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진짜 십 회까지 화이팅!
자, 한마디 해주시죠.
네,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좋은 작품 앞으로 계속 부탁드릴게요.